여보세요? 정말이에요? 티베트에서 그런 예언이?
네, 맞습니다. 아잔타의 비문에 한반도가 정확히 묘사되어 있었습니다.
그럼 그 구세주가 언제 나타난다고 했죠?
비문에는 이천이십육 년 전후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바로 이 시기를 말하는 거잖아요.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영상 공유를 해주시면 나눌수록 행복은 두 배가 됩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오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처음 접했을 때 저 역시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자료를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이것이 단순한 전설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탐구할 이야기의 중심에는 한 위대한 예언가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랑첸 파르와. 그는 티베트의 깊은 산속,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고요한 사원에서 평생을 보낸 인물입니다. 외부 세계와의 접촉을 끊은 채 오직 우주의 흐름과 미래의 운명만을 탐구하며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랑첸 파르와의 지혜는 너무나 깊었고 그의 예언은 경이로울 정도로 정확했다고 합니다. 티베트의 승려들은 그가 남긴 예언을 돌에 새겨 보관했습니다. 그리고 그 돌 비문은 아잔타의 비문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 비문은 수많은 난해한 상징들과 함께 인류의 마지막 운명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 예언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예언이 가리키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우리는 지금 그 비밀스러운 비문의 내용을 하나씩 파헤쳐 보려 합니다. 랑첸 파르와가 자신이 본 환영을 기록하기 시작한 것은 그가 깊은 명상에 들어간 후였다고 합니다. 그는 수십 년간의 수행 끝에 시간의 장벽을 넘어 미래를 볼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고 전해집니다. 그가 본 미래는 암울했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서도 한 줄기 빛을 발견했습니다. 예언의 시작 부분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동쪽 끝, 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곳에 반도가 하나 있다. 그곳은 세 개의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산과 강이 아름답게 어우러진 땅이다. 여러분, 이 묘사를 들으니까 어떤 나라가 떠오르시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대한민국, 우리나라입니다. 동해, 서해, 남해 세 개의 바다로 둘러싸인 반도. 이것만으로도 한반도를 가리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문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더 구체적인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 땅의 백성들은 흰 옷을 즐겨 입으며 호랑이와 곰을 신성하게 여긴다. 그들의 언어는 독특하여 주변 어느 나라와도 다르며 그들만의 문자를 가지고 있다. 이 대목을 보면 소름이 돋지 않나요?
객기민족, 단군 신화의 곰과 호랑이, 그리고 한글이라는 독자적 문자. 이 모든 것이 한국을 정확히 가리키고 있습니다. 수백 년 전, 아니 어쩌면 천 년도 더 전에 쓰인 예언이 이렇게 구체적으로 한반도를 묘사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예언은 여기서 어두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이 땅의 백성들은 역사상 가장 큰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들은 여러 차례 외세의 침략을 받고 국토는 둘로 쪼개질 것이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가족들은 뿔뿔이 흩어질 것이다. 이 예언을 읽을 때마다 저는 우리 민족의 역사가 떠오릅니다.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그리고 남북분단. 랑첸 파르와는 이 모든 것을 예견했던 걸까요? 그가 이 예언을 남긴 시기가 정확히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수백 년 전이라는 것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예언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고난이 더 큰 의미를 가진다고 말합니다. 모든 고난은 그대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 것이며 그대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세상을 구할 것이다. 이제 예언의 핵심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랑첸 파르와의 예언은 몇 가지 중요한 시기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그가 직접 언급한 첫 번째 시기는 놀랍게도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기 전이었습니다. 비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어둠이 동방의 하늘을 뒤덮고 큰 용의 땅에 거대한 울림이 있으리라. 산이 흔들리고 땅이 갈라지며 그 용은 깊은 잠에서 깨어날 것이다. 그 울림은 천둥의 소리가 아니며 붉은 피의 물결처럼 흐르는 고통의 강물이라. 용의 땅. 이것은 전통적으로 중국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랑첸 파르와는 이천이십오 년 말에 중국의 거대한 자연재해가 닥칠 것이라고 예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재앙은 단순한 지진이나 홍수가 아니라 중국의 시스템 전체를 근본적으로 흔들 만큼 강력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집을 잃고 질서는 무너지며 모든 것이 혼돈 속으로 사라지리라. 그곳의 통치자는 하늘의 뜻을 거역한 죄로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되리니 그의 땅은 더 이상 평화롭지 않으리라. 이 예언이 정말 현실이 된다면 그 파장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중국은 현재 세계 경제의 중심축 중 하나입니다. 그곳에서 벌어질 대격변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릴 것입니다. 그리고 예언은 이어서 더욱 암울한 미래를 보여줍니다. 거대한 용의 울음이 멈추지 않을 때 검은 파도가 온 세상을 덮으리라. 사람들은 서로를 불신하고 땅의 경계는 무너질 것이다. 풍요는 사라지고 굶주림이 지배하리라. 랑첸 파르와는 중국의 대재앙으로 인해 전 세계적인 식량난과 경제적 혼란이 닥칠 것이라고 예견했습니다. 공급망이 붕괴되고 국경은 더욱 폐쇄될 것입니다. 모든 나라가 자신들의 생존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서로에게 등을 돌리는 시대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동서의 나라들은 서로에게 칼을 겨누고 하늘에서는 쇠와 불의 비가 내릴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인류의 끝을 향한 거대한 행진임을 아는 자는 극히 드물다. 오직 탐욕과 증오만이 그들의 심장을 채우고 빛은 점차 사라지리라. 이 혼돈의 시기를 랑첸 파르와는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명시했습니다. 이때 인류는 모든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의 늪에 빠지게 됩니다. 물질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분열도 초래될 것입니다. 인류는 서로를 믿지 못하고 공동체의 의미는 퇴색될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때 예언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등장합니다. 고대 종교와 경전들에서 공통적으로 언급했던 구세주에 대한 예언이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메시아, 불경의 미륵불, 그리고 다른 수많은 경전들이 예견했던 인류를 구원할 성인. 놀랍게도 랑첸 파르와의 예언은 이 구세주가 어디서 올 것인지에 대해 아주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모든 빛이 사라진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동방의 끝에서 솟아오르리라. 그 빛은 힘과 권력으로 번쩍이는 것이 아니요, 지혜와 사랑으로 빛나는 것이라. 작은 고요한 나라에서 태어난 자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모아 거대한 불씨를 피우리니 그 불씨가 세상을 밝히라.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이것은 한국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랑첸 파르와는 서방이 아닌 동방, 그것도 아주 작은 나라인 한국에서 구세주가 나타날 것이라고 명확히 말했습니다. 왜 하필 한국일까요? 이 질문에 대해 저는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예언의 전체적인 맥락을 보면서 어느 정도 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외세의 침략과 고난을 겪으면서도 끈질기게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켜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시련 속에서도 우리의 언어를 지켰고 우리의 문화를 보존했습니다. 또한 유교, 불교, 기독교 등 다양한 사상이 공존하며 조화와 포용을 추구해온 경험이 있습니다. 예언은 바로 이러한 배경이 인류를 구원할 성인을 탄생시키는 토대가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단련된 정신, 다양성을 포용하는 문화, 그리고 끈질긴 생명력, 이것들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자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세주는 어떤 사람일까요? 랑첸 파르와의 예언은 그의 구체적인 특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외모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그가 지닌 내면의 본질과 역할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큰 왕의 아들이 아니요 높은 지위에 있는 자도 아니리라. 그는 겸손한 이웃의 자식으로 태어나 보통 사람들과 다름없는 삶을 살리라. 그의 얼굴에는 거룩한 빛이 없으나 그의 눈동자는 깊은 산의 호수처럼 고요하고 모든 진실을 비추리라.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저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구세주는 보통 왕족이나 귀족 출신이거나 적어도 특별한 표식을 가지고 태어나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랑첸 파르와가 예언한 구세주는 전혀 다릅니다. 그는 우리 주변에 있을 법한 평범하고 겸손한 사람입니다. 특별한 외모나 신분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다릅니다. 깊은 산속 호수처럼 고요하면서도 모든 진실을 비추는 눈빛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는 잃어버린 자들의 언어를 이해하고 고통받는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리라. 그의 손은 불을 다루지 않고 검을 들지 않으며 오직 지혜의 말씀과 자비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품으리라. 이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언 속의 구세주는 권력이나 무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는 전쟁을 일으키거나 혁명을 주도하지 않습니다. 대신 지혜와 자비로 사람들을 이끕니다. 그는 고통받는 사람들의 언어를 이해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말을 알아듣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의 아픔과 상처를 진정으로 공감하고 이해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사람들을 치유합니다. 예언은 계속됩니다. 그는 침묵 속에서 많은 것을 보고 홀로 어둠을 견디는 자라. 세상의 거짓된 소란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진실의 목소리에 기울이리라. 그는 불의를 참지 못하나 그 분노를 힘으로 표출하지 않고 오직 평화의 길을 보여주리라. 이 구절은 그가 지닌 정신적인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그는 세상의 소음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의를 보면 분노하지만 그 분노를 폭력으로 표출하지 않습니다. 대신 평화로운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으나 그 고난을 통해 모든 인류의 고통을 이해하게 되리라. 이것은 매우 중요한 통찰입니다. 구세주는 처음부터 완벽한 존재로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도 인간으로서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고통의 경험이 그를 진정한 구원자로 만듭니다. 자신의 아픔을 통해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세주가 나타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랑첸 파르와는 그의 역할에 대해서도 상세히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검은 연기로 뒤덮인 도시의 사람들에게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으리라. 그는 낡은 지식과 거짓된 믿음의 장벽을 허물고 모든 이에게 진실의 씨앗을 심으리라. 그의 목소리는 거대하나 소란스럽지 않고 그의 가르침은 깊으나 복잡하지 않으리라. 현대 사회는 물질 문명이 발달했지만 정신적으로는 공허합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추구하지만 진정한 만족을 얻지 못합니다. 랑첸 파르와가 예언한 구세주는 바로 이 정신적 공허함을 채워줄 존재입니다. 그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거나 복잡한 이론을 가르치지 않습니다. 대신 이미 우리 안에 존재하는 보편적인 진리를 일깨워줍니다. 그의 가르침은 단순하지만 깊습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심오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동과 서, 남과 북의 모든 사람들을 하나로 묶고 그들이 잃어버린 영혼의 고향을 찾도록 도울 것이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대 사회는 분열되어 있습니다. 국가 간의 갈등, 종교 간의 대립, 이념의 충돌. 사람들은 서로를 적으로 여기고 증오합니다. 하지만 구세주는 이 분열을 치유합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원래 하나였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모든 인류는 같은 뿌리에서 나왔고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을 통해 사람들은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게 됩니다. 그가 오면 세상의 권력은 힘을 잃고 거짓의 성벽은 무너지리라. 사람들은 물질적인 풍요가 아닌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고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사랑을 실천하리라. 이것은 엄청난 변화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을 지배해온 것은 권력과 돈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지기 위해 경쟁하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 다투었습니다. 하지만 구세주가 나타나면 이런 가치관이 완전히 바뀝니다. 사람들은 물질적인 것보다 정신적인 것을 중요하게 여기게 됩니다. 남을 이기는 것보다 함께 성장하는 것을 추구합니다. 증오와 경쟁 대신 사랑과 협력이 세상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는 인류의 마지막 어둠을 몰아내고 새벽의 시대를 열 것이다. 그리고 그의 역할이 끝나면 그는 흔적 없이 사라져 영원히 인류의 가슴속에 살아남으리라. 이 마지막 부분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구세주는 영원히 군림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역할을 마치면 조용히 물러납니다. 왜냐하면 그의 목적은 자신이 권력을 잡는 것이 아니라 인류가 스스로 깨달음을 얻도록 돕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횃불과 같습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밝혀주지만 사람들이 스스로 길을 찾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가 남긴 가르침과 정신은 사람들의 가슴 속에 영원히 살아남습니다. 랑첸 파르와는 예언의 마지막에 이런 메시지를 남겼다고 전해집니다. 나의 말은 거울과 같으니 그대들이 스스로를 비추어 보게 하라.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니요 그대들의 선택에 달려 있으니 나의 예언을 맹신하지 말고 그 안에 담긴 진정한 의미를 깨달으라. 이것은 정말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랑첸 파르와는 자신의 예언을 맹목적으로 믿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예언은 미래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돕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위대한 성인은 이미 그대들의 가슴속에 잠들어 있으니 깨어나라. 그리고 그대들 스스로 빛이 되라. 이것이 예언의 핵심입니다. 구세주는 특정한 한 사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잠재적인 구세주입니다. 사랑과 지혜를 깨달은 모든 사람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랑첸 파르와의 예언은 외부의 힘이나 기적에 의존하지 말고 우리 스스로가 내면의 힘을 발견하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시작됩니다. 오, 동방의 땅에서 태어날 나의 형제들이여. 그대들은 거대한 용의 그림자가 드리울 때 혼란과 절망을 보게 될 것이다. 그때 낡은 영혼들은 쓰러지고 새로운 영혼들이 깨어나리라. 이 메시지는 우리에게 희망을 줍니다. 혼란과 고난의 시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낡은 것들이 무너지면 그 자리에 새로운 것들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시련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대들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지혜와 사랑의 빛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 빛은 오직 그대들 자신의 내면에서 시작되리니 외부의 기적을 기다리지 말라. 이미 예언은 이루어졌고 그 예언의 완성은 그대들의 손에 달려 있다. 결국 랑첸 파르와의 예언은 우리 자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태어날 구세주는 특정한 한 사람일 수도 있지만 동시에 우리 모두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 예언이 말한 대격변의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과연 이 예언은 현실이 될까요? 중국에서 거대한 재앙이 일어날까요? 그리고 그 후 전 세계적인 혼란이 닥칠까요? 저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예언이 현실이 되든 되지 않든 우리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랑첸 파르와의 예언은 단순히 미래를 예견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의 선택에 대한 경고이자 스스로의 길을 찾도록 돕는 안내서입니다. 우리가 탐욕과 증오를 버리고 지혜와 사랑을 선택한다면 예언 속의 어두운 미래는 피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용의 땅에서 시작될 혼란은 전 세계적인 위기를 초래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위기 속에서도 희망의 씨앗은 싹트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속에서 말입니다. 한국이라는 작은 나라가 지닌 고요한 아침의 나라의 정신. 그것은 단순히 지리적 위치나 역사적 배경을 넘어선 무언가입니다. 근기와 지혜, 그리고 화합의 힘. 이것이 바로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랑첸 파르와의 예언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준비되어 있습니까? 어둠이 몰려올 때 빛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절망이 세상을 덮을 때 희망을 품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예언이 가리키는 구세주는 이미 우리 곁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평범한 이웃으로, 겸손한 사람으로 조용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그 구세주는 바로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랑과 지혜를 실천한다면 우리 모두가 구세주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위대한 영웅이 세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깨어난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그 혼란의 시기가 오든 오지 않든 우리는 지금 이 순간부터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내 안의 탐욕과 증오를 내려놓고 지혜와 자비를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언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랑첸 파르와는 말했습니다. 예언의 완성은 그대들의 손에 달려 있다고. 미래는 이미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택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여러분은 이미 첫 번째 단계를 밟았습니다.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 깨달음을 실천으로 옮길 차례입니다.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친절을 베풀어 보세요. 분노 대신 이해를, 증오 대신 사랑을 선택해 보세요. 그 작은 선택들이 모여 세상을 바꿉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빛이 되면 그 빛들이 모여 어둠을 물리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티베트의 성인 랑첸 파르와가 우리에게 전하고자 했던 진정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동방의 구세주는 이미 나타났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누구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우리 모두가 그 역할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